전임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퇴근하시나요?
뒤로 갈게요.
아니요, 앞으로 같이 가시죠.
안녕하세요.
네, 집이 지방이신가요?
<laughs> 저 원래 울산에서 일하다가 대구가 고향인데, 네, 바로 티가 나나요?
네. 아, 대구가 고향이세요? 예, 저야 뭐 네이티브 아닙니까?
그렇죠.
아, 평소에 이 시간에 퇴근하세요?
제가 10시에 출근을 하니까 7시에 퇴근을 하고
네. 요새는 일이 많은 편이신가요? 적은 편이신가요?
이제 조금 끝났습니다.
최근에 업데이트했죠?
<laughs> 알가시아 했죠.
뭐 이번에 업데이트에서 전임님의 작업이 혹시 있으신가요?
엘가시아 필드에 있는 몬스터들 제가 다 하고.
아, 몬스터 파트시죠?
네, 몬스터. 그래서 조금 모자랐는데 <laughs> 저희 파트장님이 다 커버를 <laughs> 어떻게 해주셔서.
원래 그러면은 약간 디자인 쪽이신 건가요?
네, 원래는 저 모바일 쪽 툴로 개발하는 쪽으로
네네네. 네. 개발자셨군요.
유니티로 개발하고 여러 번 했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됐네요.
네.
<laughs>
네, 제가 전에 듣기로는 인턴십 하셨다고.
네. 7월에서 9월까지 했으니까 한 2달 정도 했죠.
그러면 그거 끝나고 입사하신 지는 반년.
반년 조금 넘었네요. <laughs> 아직 모코코를 아직 못 뗐어요. <laughs>
약간 인턴 생활 하실 때랑 이렇게 정직원이 되고 나서랑 좀 느낌이 다르신가요?
네. 마음가짐은 달라진 것 같아요.
네.
정직원이니까 이제 실제로 라이브에 나가니까 저희는 또, 예.
네네.
라이브 나가는데 오류 터지면 어떡하지? <laughs> 일하는 거는 똑같아요. 인턴 때 이미 다 거의 실무 위주로 인턴을 배워가지고.
그럼 인턴은 2주였는데 제가 인턴십 프로그램을 잘 모르거든요.
네.
어떤 것들 하나요?
전투기획팀의 몬스터 파트니까 일단 몬스터 어떻게 기획하는 법이라든지 기획서 작성하는 법도 배우고
네. 음, 네. 뭐 진짜 실무를 되게 많이 배우게 되나 보네요.
실무 위주로 일단은 배웠어요. 근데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 회사가 아니라더라도 다른 회사로 가도 써먹을 수 있다.
아, 원래 이제 지원을 하실 때, 아, 나는 스마일게이트에 꼭 입사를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으셨나요?
로아라는 게임을 CBT 때부터 했거든요.
아,
2013년 때 그 지스타에서 처음 봤으니까 영상 보고
그럼 지금도 아직까지 플레이하고 계시고요?
네, 하고 있습니다.
그 약간 내가 일로 이렇게 작업하는 게임을 유저로서 이렇게 들어가면 또 느낌이 좀 다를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약간 저는 뭔가가 유저였다가 개발자가 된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래서 조금 시각이 좀 달라진 느낌. 뭔가?
아, 이제는 이제 약간 QA 하듯이 하시나요?
네. 그쵸. 약간, 아, 저거 저러면 안 되는데.
<laughs> 혹시 내가 그래도 이 게임에 조금 숟가락 얹고 있다 이렇게 내색해 본 적 있으세요?
아니요. <laughs> 제가 근데 주변 친구들이 몰라요.
네. 네네. 아, 뭐
스마일게이트 입사해서 로아 팀이란 걸 몰라요. <laughs> 저 지금 이 영상을 만약에 본다면은 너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는 거.
주로 퇴근하고 가시면은 저녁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
야근을 하면 밑에 층 가서 먹고, 아니면 그냥 집에 간다고 하면은 근처에 그냥 들렸다가 먹고.
음, 그 소울 푸드 같은 거 있어요. 나는 진짜 힘들 때 뭐 이 음식이 생각난다, 아니면 이걸 먹는다 이런 소울 푸드 같은 거.
네. 진짜 힘들 때 왠지 모르겠지만 컵라면이 제일, 왜 뭔지 모르겠어요.
네.
컵라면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야근하고 막 집에 딱 갔을 때 컵라면 한 개 먹고 자면 얼굴은 붓겠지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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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진짜 힘들 때 컵라면 먹고 있는 사람을 보면은 <laughs> 더 처량해 보이지 않나요?
더 힘들어 보이나요? 더 힘들어.
그래서 또 오늘 가시는데 출출하실까봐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이게 저희 앞으로 쓰일 간식 박스입니다.
아, 네. 아, 그래요?
한번 열어보시죠.
이거 수연 대리님이 주셨나요?
아닙니다. 저희가 직접 저희 ER 운영팀에서 준비를 했는데 드시고 싶은 거 드시면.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되게 많네요. 종류별로.
그러면은 이제 개발자 경력은 몇 년 정도 되신 건가요?
이게 개발자가 처음이야. 그 전에는 제가 웹 개발을 하고, 네, 사무직 같은 것도 좀 병행하면서 했었거든요.
네. 아, 네. 전향을 해야겠다라고 한 뭐 특별한 이유 같은 게 있으세요?
웹 개발하고 그 사무직 같이 병행하면서 그때 또 남는 게 없더라고요. 제 손에.
음,
그냥 뭐 칼 출근하고 칼 퇴근하고 뭐 계속 무료하게 그냥 시간 버리는 느낌.
원래 그렇잖아요. 취업을 하고 거기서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이러는데 한번 <clears throat> 비튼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비틀었네요. 네.
그때는 막 겁나거나 그러진 않으셨어요?
근데 그 겁나는 건 사실 당연히 있었는데, 뭐 지금 모래에 움켜진 상황밖에 안 되고 계속 흘러나가고 손에 쥔 거고.
그쵸. 네.
그러니까 한번 해봤죠. 그게 더 컸어요. 그 상실감이.
아,
겁나는 거보다. 그리고 전공은 게임을 배웠는데 이걸로 밥은 한번 벌어 먹어봐야지.
그쵸. 들인 돈이 얼만데.
그렇죠.
아, 그래서 이렇게 좀 직업 전향을 하고 나서 만족도는 높으신 편이신가요?
아, 저는 매우 만족하고 있어요. 다 결과물이 제 손에 잡히잖아요.
아, 그쵸.
네, 그때랑 다르게 손에도 잡히고
네.
유저분들 의견도 바로바로 피드백이 오고 이제 눈에 보이는 거예요.
음,
제 한 일들이. 레벨 팀 분하고 같이 했던 그 겨울에 이벤트가 하나 있었거든요.
네네네.
미로정원이라고 광대가 나 쫓아오면서 변신시키고 거기서 몬스터를 제가 했었거든요.
아, 네, 기억나요. 아, 네네네네. 아,
재밌다라는 반응이 있어가지고 약간 뒤에서 <laughs>
<laughs> 그럴 때 약간 뿌듯함을 느끼시는군요.
그쵸. 입꼬리 이제 귀에 올라가서 안 내려오는 거죠.
아, 이거를 이제 친구들이 알았으면은 자랑이라도 할 텐데.
자랑 못합니다. <laughs> 약간 이런 건 할 수 있죠.
아,
야, 이번에 나온 이벤트 재밌지 않아? <laughs> 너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조금 직장 생활 하신 지도 됐는데 좀 친하게 지내시는 팀원분도 계신가요?
저희가 일단은 거의 나이대가 비슷해서 다 친하게 지내는데 그 중에서 동갑이 저희가 3명이에요.
네. 음, 아, 그래요?
네, 다 94년생이고 93년생 딱 한 살 차이 나는 이렇게 4명인데 제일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
아, 네.
가끔 가다가 시간 맞으면 저녁에 야, 술 먹으러 가자!
네.
약간 <laughs>
<laughs> 전임님의 멘토는 어느 분이셨죠?
오세정 선임님이셨거든요. 네.
아, 어떠셨나요? 멘토로서 오세정 선임님은?
아이, 기깔나게 잘 가르쳐 주셔서 <laughs> 지금도 아주 알뜰살뜰하게.
혹시 선임님이 이걸 보실까봐 약간 두려움에 차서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 아니죠? 혹시 그럼 이렇게 멘토링 받으면서 기억에 남는 거나 뭐 특별히 고마웠던 거?
이 일이 있으시잖아요.
그쵸.
저 멘토링 빼고도.
맞죠, 맞죠.
제가 여쭤보면은 계속 가르쳐 주셨어요.
다정하신 분이신가 봐요.
네, 지금도 그렇습니다.
멘토링 이런 걸 하는 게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은 게, 맞아요.
적응하기도 좋고.
아무도 없으면은 좀 덩그러니 혼자 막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가야 될 것 같은데, 내 담당 멘토가 있다는 게 참 되게 든든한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제일 좋아요.
아, 이번에 또 하계 인턴 들어온대요.
그쵸.
후배들 들어오는데
저희 파트도 모집을 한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몬스터 파트에서 치열한 경쟁을 뚫고 이렇게 스마일게이트의 식구가 되셨는데, 혹시 내가 그때 이렇게 준비하면서 이런 부분들을 준비하니까 좀 도움이 되더라, 이런 것들이 있으신가요?
면접을 저희가 화상으로 봤거든요.
예. 아, 예. 화상 면접요.
네, 코로나니까. 네, 아마 지금도 그럴 거예요. 이번에 뽑을 때.
네네네.
실제로 사람을 보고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더 긴장이 되는 거예요. 네, 화면을 보니까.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쵸, 그쵸.
그래서 긴장을 안 하려고 친구들하고 <laughs> 영상통화하면서 계속, 네, 화면이 익숙해지게
예. 아, 이 화면에 익숙해. 아, 그거 되게 좋은 노하우네요.
그렇게 연습을 좀 했어요. 시선 처리 연습도 힘들더라고요.
그쵸.
카메라를 봐야 되니까.
네.
확실히 이제 아직까지 화상으로 면접을 보고 또 업무로 보다 보면은 화상으로 보게 되는 경우도 되게 많이 있어서 직장인한테는 익숙한데 이게 확실히 취업준비생이라든지 학생분들은 <laughs> 이 인턴십 준비하시는 분들께 뭐 선 경험자로서 한마디 해주신다면은,
네. 그쵸. 맞아요. 너무 어색해요. <laughs> 너무 어색해요. 음, 일단은 절대 긴장하지 마라. <laughs> 절대.
아, 긴장하지 마라.
긴장했을 때 만약에 일단은 면접이 첫 번째 보는 거고 어떻게 보면 마지막으로 볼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 경험이. 그때 긴장해서 실수하면 후회가 평생 가더라고요.
경험담인 거죠.
네.
<laughs> 이렇게 스마일게이트에 들어오면은 이게 진짜 좋더라, 뭐 이런 것들도 있나요?
음, 밥이 제일 맛있다.
아, <laughs> 밥집이죠.
특히 캠퍼스가. <laughs>
아, 밥. 개발자는 밥이죠.
맞아요.
밥 맛있고. 혹시 뭐 후임 들어오시면은 아, 나 이거 챙겨줄게, 뭐 이런 것들도 있으세요?
제 세 번째 서랍을 꺼내보시면 간식거리가 있을 겁니다.
예. 아,
언제든 빼서 드세요. 그러면 돼요.
식량창고 개방.
식량창고입니다.
아, 식량창고.
언제든 빼가지고 배고플 때 드세요.
네. 개인적인 목표 같은 거 있으신가요? 난 이건 꼭 할 거야.
뭔가 사람들이 <gasps> 하는 약간 그런 엄청난 반응들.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약간 유저들이 예, 예.
유저의 머릿속에 남는,
보면은 제가 유저였을 때는 그거였거든요. 딱 발탄.
아, 발탄.
지금도 사람들이 다 잘 만들었다고 해요. 발탄.
아,
예, 약간 그런.
약간 네임드 몬스터 하나 남겨놓고 간다.
예.
아, 가면 안 되죠. <laughs> 저희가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해 가는데 이 컨텐츠를 처음 촬영하는 거예요.
아, 그쵸.
예, 그래서 아마 저희님께서 1호로 나가시게 될 텐데 <laughs> 앞으로 공식 질문을 조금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네, 전임님에게 퇴근길이란 어떤 의미인지 또 되게 궁금해요.
맞아요. 네. 네. 제일 큰 의미는 모든 직장인들이 똑같겠지만 휴식이라는.
아, 휴식.
그쵸? 휴식이라는 제일 공통된 의미가 있겠지만 저는 좀 취미 생활이거든요.
네.
퇴근을 하면 취미로 게임을 또 할 수 있다.
네.
<laughs> 약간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드디어 내 시간, 온전한 내 시간이 이제 되는 거죠.
아, 네. 아,
퇴근을 하고 나면.
아무쪼록
음.
조심히 들어가시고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집까지 또 운전해서 가셔야 되는데.
어디, 아, 뭐 집에 가는 길은 저한테도 이제 퇴근길이니까요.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